안녕하세요. 내가 산 주식이 미사일처럼 떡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주식사는일기 미살티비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떤 일인가 궁금해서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알리고자 할 게 있어서 이렇게 썸네일에 어그로를 잔뜩 끌었습니다. 유튜브 시작한 지 벌써 육 개월이 되었습니다. 최근에 주식시장이 많이 어려워지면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의 숫자도 많이 줄었고 구독자 증가 추이도 시원치 않아 사실 좀 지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제 영상을 봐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제 투자일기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유튜브를 해왔습니다. 제 영상에 관심 갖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도 거의 매일매일 유튜브를 올리다 보니 심신이 좀 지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떠나기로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신혼여행을요. 여태까지 이야기해왔던 저의 결혼식이 이번 주 토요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영상을 마지막으로 한동안 영상 업로드는 좀 힘들 것 같네요. 영상을 올리지 못하지만 그동안은 커뮤니티 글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늦어도 이번 달 마지막 주부터 업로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리지 못하는 그 기간 동안 또 미국 시장에는 많은 이벤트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은 적어도 그런 이벤트 따위에 흔들리지 않고 자기중심을 갖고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분들이라는 사실을요. 결혼과 신혼여행을 핑계로 제대로 재충전하는 시간을 갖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멘트는 평소처럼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